안녕하세요. 목표를 달성하는 십이 단계 시스템 중에서 십이 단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결심한다. 목표와 계획을 끈기와 결단으로 뒷받침한다. 실패의 가능성은 고려조차 하지 마라. 실패의 가능성은 고려조차 하지 마라. 중도에 포기하는 것도 마찬가지다. 어떤 일이 발생하더라도 중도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언젠가는 반드시 성공한다. 장애물과 어려움에 직면, 어려움에 직면했을 때 견뎌내는 능력을 길러라. 가끔 정말 어려운 장애물을 극복할 때는 무한한 끈기가 필요하기도 하다. 목표 설정은 바람에서 시작되어 끈기로 완성된다. 오래 견딜수록 확신과 결단은 그만큼 강해진다. 결국 아무것도 우리를 막지 못한다. 끈기와 결단에 관한 많은 시가 있는데 그중 다음 시는 작자 미상으로 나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다. 제목은 포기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작자 미상. 때로 일이 잘 되더라도 실제로 그렇기도 하고 힘들게 걷는 길이 모두 오르막처럼 느껴지더라도 수중에 돈은 없고 빚만 많더라도 웃음 대신 한숨만 나오더라도 근심이 무겁게 마음을 짓누르더라도 필요하다면 휴식은 취하되 결코 포기하지는 않네. 묘하게 흘러가는 게 인생이라 우리 모두가 가끔 배우는 것처럼 많은 실패자들이 방향을 바꾸지만 꾸준히 계속했으면 성공할 수도 있었는데 성공은 실패의 뒤바뀐 모습, 의심의 구름 끝에 있는 은색 빛깔이네. 얼마나 가까이 있는지 알 수 없고 멀리 있는 듯 보이지만 바로 옆에 와 있을지도 모르네. 심하게 얻어맞아 정신없이 싸우더라도 계속 싸워야 하고 가장 어려운 바로 그때가 포기해서는 안 되는 때네.
네, 여러분. 목표를 달성하는 십이 단계 시스템. 일 단계는 강렬한 열망을 품는다. 이 단계, 무조건 믿는다. 삼 단계, 종이에 기록한다. 사 단계, 목표를 성취하면 얻는 이익을 전부 기록한다. 오 단계, 출발점을 정확하게 지정한다. 육 단계, 기한을 정한다. 칠 단계, 제거할 장애물의 목록을 만들어 우선순위를 정한다. 팔 단계, 목표 달성에 필요한 정보를 수집한다. 구 단계, 우선순위에 따라 도움과 협력이 필요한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한다. 십 단계, 계획을 세운다. 십일 단계, 시각화를 이용한다. 십이 단계, 절대로 포기하지 않겠다고 결심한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